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 아브라함과 한 팀을 이루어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 가시는데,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함께 콜라보를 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 표현을 가지고 이야기하자면은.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브랜드화 시켰다는 겁니다. 여기 세상에 잡신들이 참 많은데 요즘 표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라는 브랜드, 브랜드화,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시킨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렇게 시작하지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제 아버지 김인석 목사님, 또 제 어머니, 제 할아버지, 할머니는 항상 기도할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셨어요. 제가 어릴 적에는 왜 이렇게 앞에 뭘 길게 이야기하시나 이걸 잘 몰랐습니다. 핵심이 어디에 있느냐면 나의 하나님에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당신들이 만난 하나님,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그 애절한 표현이, 존경의 표현이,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도 만난 하나님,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하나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앞에 이름을 아브라함을 붙이고 이삭을 붙이고 야곱을 붙였을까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은 이 사람들과 함께 콜라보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브랜드한 것입니다. 이런 의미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내 인생과 함께 콜라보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같이 한번 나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할 때 나의 하나님, 김성곤 목사의 하나님, 또는 뭐 음, 자기 이름을 넣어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김성곤 목사의 하나님. 자기 이름을 넣어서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공동작업을 하신 것처럼, 이삭과 야곱과 하신 것처럼 지금 우리와 함께 오늘 이 시대에 지금 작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온 세상에 알리게 하고 브랜드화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가 각자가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브랜드화 하시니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는데 우리를 한 팀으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주제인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열매를 맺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콜라보해서 이천이만 세계 비전을 이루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롯을 보십시오. 롯은 하나님을 잘 모릅니다. 롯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서 극적으로 그를 구원해 내시는 모습, 이걸 잘 이해를 지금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성경에 있는 내용 그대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아브라함을 생각해서 지금 롯을 구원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신데도 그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상상할 수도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소돔성 어떻게 이렇게 빠져나왔는데 자기 눈앞에 불타는 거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는데도 아내는 돌아보다가 소금기둥 되고 자기는 이제 소알성으로 도망을 옵니다. 그렇지만은 그는 아직도 하나님을 잘 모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신뢰가 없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아니 하나님께서 나를 끝까지 지켜주실까? 아니 산으로 간다고 내가 살 수 있을까? 소알성에 가서 그래도 성 뒤에서 내가 피신을 해야지. 전부 인간적인 생각들로 꽉 찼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연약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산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내 생각이 있기 때문에 아니 산으로 가면 안 됩니다. 내 다 죽습니다. 성으로 도망가야지요. 그러면서 내가 그렇게 잡고 있는 것, 난 이거 놓을 수 없는 것, 근데 이걸 놔야 산다. 그래도 이걸 끝까지 잡고 전전긍긍하고 고민하는 경우가 우리도 롯처럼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하나님은 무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무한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시고 그렇게 주저하며 산으로 가라 했는데도 산으로 가지 않고 소알성으로 가는 그런 행위를 보이는데도 사랑하시고 사랑하시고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한두 번 고쳐주시다가 그래도 말 안 들으면 아이고 막 던지보고 끝나는 게 아니고 또 고쳐주시고 또 고쳐주시고 또 고쳐주십니다. 변함없이 한결같이 지금까지 신앙생활해온 우리 인생을 한번 보십시오. 또 고쳐주시고 또 고쳐주시고 또 고쳐주시고 변함없이 한결같이.
새 힘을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모자람이 없으시고 풍성하시고 끝이 없으시고 제한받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늘 새롭게, 그래서 무한하신 하나님, 퍼도 퍼도 끝이 없는 무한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롯이 소알성에 도착하자마자 온 세상을 진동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이 흔들리고 땅이 흔들립니다. 지진 정도가 아닙니다. 완전히 끌어서 엎어버리는 것입니다. 유황불이 비처럼 쏟아졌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읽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곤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오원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아멘. 롯은 소돔과 고모라 땅을 바라보면서 비옥한 땅, 부요한 땅, 응? 그런데 그것만 쳐다보고 처음부터 그쪽으로 가서 지금까지도 거기에서 마지막 순간도 잘 나오지 않으려고 했던 것은 내 비옥하고 부요하고 즐기고 그 모든 것들이 다 그곳에 있는 것 때문에 미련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 살고 있는 사람들의 중심을 다 꿰뚫어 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언제나 공의라는 저울로 이 세상 모든 사람들 다 달아보시는 날이 있습니다. 공의라는 저울로 항상 다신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은 달아서 소돔과 고모라 땅은 결론이 심판이었습니다. 한순간에 다 유황불로 무너진 것입니다. 하늘에서는 유황불이 떨어지고 비처럼 떨어지고 땅은 진동하고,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뿐만 아니라 이 진동은 롯의 모든 삶들도 다 진동시켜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 땅을 흔들었을 뿐만 아니라 롯의 인생 전체를 흔드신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롯을 구원해 내신 것이에요.
인생의 눈으로 보면 롯의 인생은 끝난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이 다 유황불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롯의 인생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롯은 이제 새롭게 인생을 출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흔드실 때 살아남는 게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씩 흔드십니다. 그때 쭉정이는 날아가고 알곡만 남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한 번씩 흔드십니다. 왜냐하면 불순물을 다 빼내려고, 죄를 빼내려고, 우리를 정금같이 만드시기 위해서 인생이 흔들릴 때마다 건강으로, 물질로, 인간관계로 흔들릴 때마다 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정금같이 서시게 흔드시는구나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약속의 땅이라는 큰 주제로 주일마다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를 받고 있는데, 이 역사적인 기록들은 지금부터 육천 년 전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육천 년 전에 일어났던 이야기들을 지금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듣는, 그리고 보고 은혜를 받는 이유는 소돔과 고모라가 실제로 존재하고 있었는지 어떤 역사적인 증명이나 고고학적인 것들을 살펴보기 위해서 이 말씀을 보는 거 아닙니다. 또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내가 육천 년 전에 있었던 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 대한 이야기가 실제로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들이 망한 게 뭐 때문입니까? 죄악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아, 나는 다시는 이런 죄를 안 지어야겠다, 이런 교훈 정도로 이 말씀을 받아서 끝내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 것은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항상 큐티를 하든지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게 그냥 듣는 게 아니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말씀 속으로. 항상 이 단어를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 속으로. 말씀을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고 말씀 속으로 내가 들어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이유는 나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가지시고 어떤 생각을 가지시고 계시는지 내가 믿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단순히 선하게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이런 교훈을 얻기 위해서 이 말씀 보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나 중심으로, 인간적인 중심으로 성경을 읽고 나에게 유익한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절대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읽는 것이 아닙니다. 나 중심에서, 인간 중심에서 이런 것은 나에게 유익이 되는 말씀이네 하고 그렇게 성경을 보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성경은 나 중심으로 읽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항상 성경을 듣고 읽을 때, 예를 들어 보십시다. 작년 구월에 우리가 성지순례를 갔는데 그때도 한번 들러본 것입니다. 그리스에 있는 파르테논 신전입니다. 이 파르테논 신전은 보면은 적어도 한 이천오백 년 전에 지어진 아주 웅장한 건물입니다. 그런데 파르테논 신전이 기둥이 마흔여섯 개인데 지금도 저렇게 아주 그냥 세계 아주 역사적인 유물로 남아있는 겁니다. 근데 이 보면은 이게 자세히 보면은 이게 황금 비율을 적용해서 이 파르테논 신전을 건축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학교 다니실 때도 배우신 부분들입니다. 파르테논 신전이 사십육 개의 큰 기둥으로 만들어진 신전인데 이게 중간에 배불림 현상, 배불림, 그런 기둥 사십육 개 전부 다 중간을 볼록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착시 현상을 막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걸 만드는 건축자들이 착시 현상, 착시 현상이 뭐냐면은 일자가 쭉쭉 서 있으면 멀리서 보면은 중간이 가늘게 보인다, 그 말입니다. 착시 현상이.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중간에 배가 좀 불룩하게 나오도록 아예 그렇게 기둥을 만들었다는 것이에요. 착시 현상. 기둥이 멀리서 봤을 때 가늘게 보이면 불안감을 느끼지. 부러질까 봐, 무너질까 봐. 그걸 막기 위해서 배불림 현상을 적용해서 만들었고, 그리고 또 그래서 가운데를 볼록하게 해서 안정감을 줬을 뿐만 아니라 이 기둥들이 마흔여섯 개가 수직으로 쫙쫙 올라간 게 아닙니다. 가운데를 향해서 조금씩 기울도록 했다는 겁니다. 그것도 착시 현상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기둥이 쪽쪽 수직으로 딱 서 있으면은 멀리서 보면은 착시 현상으로 기둥이 밖으로 넘어지는 것 같이 보인다는 겁니다. 밖으로 넘어지는 것. 이게 착시 현상입니다. 그래서 그 밖으로 넘어지는 것 같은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다 기둥을 중앙으로 조금씩 기울게 했다는 사실이에요.
바닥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바닥도. 바닥도 멀리서 보면 수평으로 되어 있는 바닥은 중간이 꺼진 것처럼 보입니다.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 이 바닥도 중앙을 조금 볼록하게 나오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아주 이 만드는 사람은 아무 문제가 없겠죠. 자기 뭐 다 아니까 튼튼하게 딱. 그러나 보는 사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시선을 위해서 그렇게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이 파르테논 건축 양식, 왜 제가 이 이야기를 드렸냐면은 여기에 교훈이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의 시선으로 보느냐 하는 것이에요. 내 시선, 내 관점에서 보면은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만든 사람 뭐 다 내가 아니까. 그렇지만 다른 사람의 시선이 중요한 거예요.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 봐도 아무 문제가 없도록 철저하게 다른 사람의 관점, 이 중심으로 처리한 건축이 파르테논 신전이라. 우리는 항상 사람은 모두 다 나 중심입니다. 모든 인생은 나 중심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뭘 하든지 간에 내가 중심이에요. 나 중심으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듣는 겁니다. 인간적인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지금 누구를 생각하십니까? 지금 하나님은 콜라보 하셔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을 생각하신다고 해야 돼요. 콜라보. 아브라함과 콜라보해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신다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처럼 만드신 게 아닙니다. 그렇게 로봇처럼 리모컨으로 조종하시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인격을 너무너무 존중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의 관점에서 일하신다는 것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인지 모릅니다. 우리 인생들 아브라함과 콜라보 하셔서 아브라함의 생각을, 아브라함의 생각을 아시고 지금 롯을 구원해 주시는 거 아닙니까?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성경 속으로, 우리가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인가? 우리 역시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시선, 내 시선이 아니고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관점에서 나를 보고 나의 부족함을 깨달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항상 내 관점에서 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시선에서, 성경 속으로, 말씀 속으로, 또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 그 사람을 이해하고 용납하고 함께 더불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아멘.
불타는 소돔성을 지금 보고 있는데 아쉬움 때문에 뒤돌아본 솜 아내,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지금 불타고 있는 소돔성을 바라보고 있는 애타는 애간장을 녹이면서 보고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불기둥, 옹기가마처럼 타오르는 연기 이런 걸 보면서 애간장을 녹입니다. 롯 때문에. 롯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지 아시죠? 목동들이 싸울 때 네가 먼저 좋은 땅 선택해라 가라고 할 정도입니다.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지 조카를. 그런데 롯을 구원해 보기 위해서 애걸복걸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도 그러나 응답이 없었습니다. 의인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천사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그래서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는 말하지 않았죠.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그러니까 사랑의 하나님께서 롯을, 롯의 가족을 끄집어냈어요. 그렇지만 아브라함 모르고 있었던 겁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그러니까 소돔성이 불타는 걸 보면서 지진으로 유황불로 다 엎어지는 가운데 가슴을 녹이면서 혹시나 행여나 혹시나 하나님 롯을 살려주셔서 아브라함이 있는 곳으로 올까봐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롯은 천사들이 그리로 가라고 산으로 가라는 것이 바로 그곳인데 가지 않고 소알성으로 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애간장을 녹이면서 누구를 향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합니다. 누군가를 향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면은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특별히 어머니의 애간장을 녹이는 자식을 향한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그 기도보다 애절한 기도가 있겠습니까? 그 기도보다 간절한 기도가 있겠습니까? 저는 그 기도로 목사가 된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흘리는 눈물의 기도, 그 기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원해 주시고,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함께 콜라보하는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믿음의 행진을 계속할 수 있도록 늘 함께 하시고 그 신실하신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끝났다고 하기 전까지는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이 엎어지고 넘어지고 뭔가가 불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끝내시지 않는다면 결코 끝난 것이 아닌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늘 기억하시고 생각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연결끈을 더 돈독히 하시고 삼으시고 고쳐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무한하시다는 것을 평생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예수 믿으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가 믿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롯처럼 세상에 미련을 두면은 불신앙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말씀 속으로, 성경 속으로 이 말씀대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절대적으로 신뢰하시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전보다 더 주님 사랑하고 평생 감사함으로 이해가 안 돼도 순종하고 유익이 없어도 내 머리로 이해가 안 돼도 내 머리로 유익이 없다 할지라도 감사함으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행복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